우붓에 센사티아? 네, 제가 정확한 발음 모르겠는데 센스티아? 네, 뭐 그런 매장인 것 같은데 우리 이 대표가 여기는 꼭 와야 된다고 해서 왔는데 뭐를 파는 곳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한번 볼게요. 음. 네, 이 대표님.
어.
이 대표님 여기는 뭐 파는 곳인가요?
아, 여기 그냥 오일, tea tree 오일이랑 스크럽도 있고 lip scrub 이런 것도 괜찮아가지고.
음. 오일이요? Lip scrub? Lip scrub이 뭐예요? 어떤 거예요? 아, 베스트셀러?
Sugar lip
음.
각질 제거요, 입술?
입술?
네, lip, lip.
입술에 각질 제거를 해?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제 립스틱도 바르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각질이 있으면 부각돼서 나오니까 좀 lip care를 해놓으면 이제 매끈하게 발리는 그런 거.
아, 아, 음. 어, 이건 얼마인가요?
이게 팔, 팔만이니까 한
베스트셀러. 네. 얼마인가요?
팔만이니까 칠천백 원 정도?
와, 칠천백 원 정도랍니다. 어, 이 대표님 다섯 개 사주세요. 사은품 나가겠습니다.
이거 또 나가요?
네. 우리 사은품 왜 이렇게 많이 나가? 댓글도 안 달아주는데. 네. 댓글 달아주실 거죠? <laughs> 네, 다섯 개 사은품 나가겠습니다.
다섯 개? 네.
끝!